하나님 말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좀 길지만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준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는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했을진저 고라신아, 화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이번 한 주간에 어, 순종하는 자리, 즉 순종을 통해서 어, 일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 하나님의 일하심은 음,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 즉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 일해 가신다라는 사실이죠. 다만 우리는 그 자리에 순종하기만 하면 아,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은, 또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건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예요. 다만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에 순종하기만 하면 이제 뒤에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근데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나는 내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기만 하면 뒤에 역사하실 것은 다 하나님이 하실 거고 일을 이루실 분도 하나님이시라. 그런데 우리가 순종에 대하여 두려워하는 이유가, 어, 순종에 대하여 주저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마치 하나님이 그 일까지도 다 우리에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말해서 그 뒤에 일어날 어떤 역사나 그런 일하심까지도 마치 우리가 다 해야 되는 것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순종에 대하여 때로는 두려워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지난 이틀간 말씀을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모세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고 가라. 그게 어쨌든 모세에게 주어진 사명이지만, 모세가 순종하는 것은 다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아론에게 전하는 것뿐이에요. 자, 여기까지 순종하기만 하면, 또 아론은 그 이야기를 바로에게 전하는 것에 순종하기만 하면 그 뒤에 바로가 그 말을 듣지 않을 것이고, 또 그 말을 듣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고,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 이끌어내시겠다라는 것. 이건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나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억지로 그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고 뭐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즉 모세가 왜 하나님이 애굽으로 가라고 할 때 순종 처음에 못 간다고 했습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니까 못 간다고 하는 거예요. 다만 하나님이 하라는 그 발걸음에만 순종하면 되는 거죠. 어제 시간에도 그 하인들이 그, 그 예수님의 첫 번째 이적인 물이 변하여 포도주로 되게 한 그 이적의 사건 속엔 그 하인들의 순종이 있음을 말씀드렸죠. 하인들에게 물을 변해서 포도주가 되게끔 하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인들은 하인들이 할 수 있는 순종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 순종은 쉬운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육체적으로 해야 되는 그 순종 역시 쉬운 게 아니고, 또 어, 마지막에 그 자신들이 떠다 놓은 그 물을 연회장에게 갖다 줘야 되는 건 더더욱 어려운 순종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순종했을 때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그 기적의 사건이 일어날 수 있었다. 그 기적까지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으로 혹은 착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기적은 하나님이 이루실 거고, 하나님 여호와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순종을 배경으로 하나님이 그 뒤에서 일을 하실 거라는 사실이에요. 뭐 어제 저녁에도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나누었습니다만은 교회가 세워지는 과정에서도 그래요. 우리는 다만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순종하면 돼요. 가끔 교회가 막 성장해야 되는 것도, 교회가 뭐를 갖춰야 되는 것도, 어떻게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도 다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다만 주어진 자리에 충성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면 그 뒤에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교회를 세워가는 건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니까요. 교회가 몇 사람이 주물락주물락 거린다고 저절로 교회가 세워지는 게 아니에요. 몇 사람이 머리를 맞댔기 때문에 교회가 세워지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교회가 세워지면 철저히 주의 손의 역사, 즉 하나님의 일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다만 사랑하는 거고요. 다만 사랑하라고 하셔서 사랑하는 거고요. 복음을 전하라고 하셔서 전하는 거고요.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자리에서 그냥 말씀하심에 순종하면 마치 모세가 그냥 하나님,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냥 이야기한 것뿐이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셨던 것처럼 하인들이 그냥 물을 떠다 놓고 떠다 갖다 주라고 해서 갖다 준 것에 순종했을 때 기적이 일어났던 것처럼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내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고요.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고요. 교회를 세워가시는 이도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다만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이제 들어가서 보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칠십 명의 제자들을 따로 세우셔서 어, 각기 둘씩 이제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파송하시는 장면이 이제 오늘 본문 속에서 등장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이제 오늘 이 예수님을 보실 때 이 뭐랄까 어설픈, 소위 부족한 이 제자들을 그 동네에 보내시면서 사실은 어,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삼 절 말씀에 보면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예, 너무나도 아직도 연약한 그리고 어, 뭐 부족한 제자들을 그 보내는 것이 마치 이리 가운데 어린 양을 보내는 것 같이 예수님도 사실은 그들을 보내는 게 아직은 참 그, 그런 마음인 거예요. 연약한 그들을 보내는 게. 그러면서 그러나 어떻게 해야 될지를 그대로 다 명령하십니다. 오늘 이제 새벽 시간이니까 이걸 하나씩 한 구절씩 따라가면서 말씀을 나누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오늘 봉독한 십육 절까지 계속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냐면, 가서 너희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또 어떻게 믿음으로 가야 될지, 또 가서 어떤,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를 <clears throat> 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말씀하면서 너희들은 그냥 내가 이야기한 대로 그대로 순종하기만 하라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너희들의 순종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마지막 십육 절에 보면 말씀하고 계시죠. 자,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니라 하시니라. 자, 나가서 너희들이 복음을 증거하는데 그냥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하기만 하면 돼요. 여기 그냥 정말 하라는 대로 <clears throat> 어렵지 않게 뭐 배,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예, 헤어지지 않고 떨어지지 않게 하시겠다 하나님이. 또 어느 집에 가든지 평안할지어다 안부를 묻고, 뭐 그 뒤에 평안을, 근데 평안을 묻는데 그 집이 평안을 받을 만한 사람이면 평안을 받을 것이고, 평안을 받지 못할 만한 사람이면 그것이 너희한테 돌아오게 될 거다. 그 다음에 주는 게 있으면 먹고, 먹, 야, 뭐 거리끼지 말고 다 먹어. 주면 먹어. 왜? 일하는 자가 삯을 받는 게 마땅하다. 뭐 그런 얘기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가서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는 것을 먹고, 또 병자들을 고쳐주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근데 영접하지 아니하면 아니하거든 거리로 나와서 너희 동네에 우리의 발에 묻은 먼지도 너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면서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그날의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그러니까 쉬운 거예요. 가서 전하고 받아들이면, 영접하면 또 대접하는 대로 다 받고, 가서 안 받아들이면 나와가지고 먼지까지 떨어버리고, 야 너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아라. 그렇게 하고 그냥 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대략 이, 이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내용들이 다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여기에 그들에게 힘을 실어주는데 너희 말을 듣는 자는 나, 내 말을 듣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근데 나, 너희 말을 듣지 않으면 내 말을 듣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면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더 나아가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 하나님을 저버리는 자들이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 같지만 하나님도 저버리는 이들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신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전토에 이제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하는 그 일은 마치 이와 같은 거예요. 우리에게 그것까지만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 영혼을 변화시키는 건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에요. 그 영혼이 말씀을 듣고서 그 영혼이 뭐 하나님 앞에 나오고 그 정말 하나님의 참된 제자가 되고, 이것까지 우리가 하려고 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다고요. 우리는 다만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오늘 칠십 인의 제자들과 같이 가서 전해야 될 사명이 우리가 순종해야 될 자리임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만 이 믿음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내가 전할 때 영접하면 주님을 영접하는 영접하지 아니하면 주님을 영접하지 않는 거고 하나님을 저버리는 거다라는 것 생각하면서 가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겸손히 우리에게 주신 자리에서의 순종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랬더니 어떤 역사가 나타났냐면요, 정말 그대로 다 되는 거예요. 그 뒤에 일어난 일도 보니까 이 돌아와서 하는 얘기가 뭐예요? 십칠 절, 십칠 절 우리가 봉독하지 않았지만 십칠 절만 같이 봉독하고 제가 이제 말씀을 정리해 가겠습니다. 십칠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칠십 인이 기뻐하여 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아멘. 그냥 순종하며 갔어요. 순종하며 가며 그냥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했을 뿐이에요. 그랬더니 주의 이름으로 행할 때에 귀신도 떨며 항복하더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가는 자리는 그런 자리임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황창선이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가는 거예요. 왜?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가는 거잖아요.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가는 것은 아까 십육 절에 말씀한 것처럼 그냥 우리가 가는 게 아니라 주께서 함께 하시고 주의 명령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옛날에 어, 왕의 신하가 왕의 명령을 가지고 가서 어느 집에 가서 전할 때 왕명이라고 하잖아요. 어명이요 그럽니다. 그 사극에서 보셨죠? 어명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이 <clears throat> 나보다 훨씬 높은 사람인데도 어명이요 그러면 지금 왕이 이야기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막 뛰어나와가지고 그 앞에 이렇게 엎드려 절을 합니다. 그리고 왕의 명령을 듣는 거예요. 자, 이게 좀 우리가 기분 좋은 일이 뭐냐? 마치 우리가 가는 게 그와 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순종하여 가는 건 주의 이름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주께서 시키신 주의 말씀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순종하기만 하면 주의 이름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 칠십 인 제자들도 가서 진짜로 주의 이름으로 가서 전했더니 주의 이름으로 주께서 하라는 대로 병도 고치고 귀신도 내어쫓고 어? 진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 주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돌아와서 막 기뻐가지고 막 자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갔다 와서 정말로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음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체험을 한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귀 기울이며 다만 우리에게 주신 자리에 순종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순종한다라는 건 주의 이름을 가지고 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냥 내, 내가 내 지식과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오늘 내가 가는 거예요. 마치 왕의 사신처럼 우리는 주의 명령을 가지고 주의 명령을 전달하러 가는 사람들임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주의 이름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칠십 인들이요, 마치 예수님이 보낼 때 그들은 여전히 연약하고 그들은 여전히 부족해서 내가 너희를 보냄이 마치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처럼 한없이 연약해 보이고 한없이 부족해 보였지만, 그러나 주의 이름으로 갔던 그들이 주의 이름으로 순종하는 자리에서 귀신도 떨며 도망하며 도망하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고요. 정말로 그들에게 힘이 있었던 거 아니지만 치, 기도할 때마다 병 고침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사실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자리에서 순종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임을 기억하며, 다만 우리에게 주신 자리에서 두려움과 떨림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신 명령을 나는 전하는 왕의 사신임을 기억하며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고요. 그 순종할 때 나머지는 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나머지는 다 하나님이 일하실 거고, 그 사람이 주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오게 되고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 뭐 세워지는 일꾼으로 세우니, 이건 다 우리의 몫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것임을 기억하며 다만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충성스럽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결단과 또 그런 발걸음으로 오늘 나아가며, 그래서 결국 그 자리에서 주님이 일하시는 것을 날마다 체험하며, 오늘 이 칠십 인의 제자들이 지금 십칠 절에 등장하는 느낌은 어떤 느낌입니까? 완전 신났죠 지금. 그렇게 순종을 통하여 주님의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며 즐거움과 감사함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제자교회 모든 가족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제 기도하다가 자유롭게 돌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다만 우리에게 주신 그 명령 가지고 갈 수 있게 하시고, 우린 연약하지만 우리 안에서 주께서 이루실 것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다만 순종하여 전하게 하시고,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 위해서 또 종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어, 여러분들 가정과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This is the time when true worshipers will worship Him.